스미싱 사기를 예방하기 위해 어떻게 스팸 문자를 차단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단 문구와 차단 번호를 입력하시는 방법입니다. 문자 앱을 실행해 주세요. 점 3개 버튼이 있는데 클릭해 주세요. 설정 눌러주세요. 번호 및 메시지 차단이 있습니다. 차단 문구라고 있는데 클릭해 주세요. 입력하는 칸에 앞으로 차단하고 싶은 문구나 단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특정 번호로 시작하는 문자를 막는 방법입니다. 전화 앱을 여시고 점 3개를 누른 다음에 설정을 눌러주세요. 수신 차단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눌러주세요. 070을 입력해 주세요. 적용 기준을 눌러주신 다음에 입력한 번호로 시작할 때를 클릭해 주세요. 더하기 아이콘을 클릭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스팸 문자 차단 어플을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무료 어플인 후후입니다. 국내 2천만 개 이상의 전화번호 정보가 축적되어 있어서 스팸 전화나 문자를 즉시 확인하고 차단해 준다고 합니다.